어, 뭐야 저거? 머스탱? 어, 뭐야 저거? 저게 바로 그 우리나라에 단 한 대밖에 없다는 그 머스탱? 오, 오, 주변에 사람 없지? 오케이. 사이드 미러 열려있고, 어, 그러면 문이 열려있다는 소리? 오케이. 문 열려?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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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린다, 열린다. 오케이. 오, 좋아, 좋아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오케이, 나이스. 시동 걸어버리고. 천천히, 천천히. 아빠르 빠르 파티뚜 아무도 잡에 잘 보여. 아빠르 빠르 파티뚜. 천천히, 천천히. 자, 나가줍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이거 진짜 이거 얼마야 팔면은. 잠깐만, 이거 지금 국내에 한 대밖에 없다 하면은 어, 얼마야 이거. 얼마야, 잠깐만. 최소 이십억 이상 아니야 이거 팔면은? 어, 나쁘지 않다 이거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몰아. 오케이, 아직 경찰 출동도 안 했고. 아빠라 빠라 파티뚜 I wanna take me for you. 아빠라 빠라 파티뚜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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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
아, 여보세요?
야, 니 집 앞으로 빨리 나와라.
어, 왜?
빨리 나와. 니 집 앞이라고 빨리 나와.
어, 어, 어?
아, 여서오고.
뭐야, 너 이 차 뭐야?
아, 한 대 뽑았어. 이거 우리나라에 단 한 대밖에 없는 거야. 이거 내가 한 대 뽑았다고. 어때?
뭐야, 니 성공했나 보다?
내가 이번에 보험 설계사 취급, 취직했다고 했잖아. 그래가지고 그거 취직해가지고 어떤 부자를 이렇게 잘 설득해가지고 그 보험에 가입시켰어. 그래가지고 그 보험 회사에서 나한테 이십억인가 삼십억인가 그냥 주더라고.
와, 진짜 부럽다. 성공했네. 야야야, 뭐야, 왜 경찰이 왜 와?
아이 몰라, 그건 이따가 설명할게. 일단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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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그건 이따가 설명하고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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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뭔 일인데. 아니, 진짜 경찰이 왜 따라오냐고.
아니, 이유가 있어.
아니, 이유가 뭔데?
사실 이거는 훔친 차거든.
아니, 뭔 소리야. 그럼 나까지 공범되잖아.
괜찮아, 나한테는 안 잡힐 작전이 있으니까 어, 너는 그냥 즐기기만 해. 그냥 타가지고. 어. 아, 맞다 맞다 맞다. 네가 표 좀 예매해봐, 표.
오케이, 잠깐만. 여기 어디 공항이지? 띵빵 공항? 오케이. 인, 잠깐만, 인터넷에 쳐볼게. 잠깐만 기다려봐.
잠깐만, 우리 어디로 갈 거야?
아, 몰라. 영국으로 가, 영국. 빨리 영국, 영국.
아, 오케이, 영국. 오케이, 야, 예매했어. 가자, 가자. 여, 예매했어. 야, 근데 이거 백이십만 원인데 이거 어떡하냐? 영, 이 예매했는데 백이십만 원이야. 백이십만 원이야, 백이십만 원. 네가 돈 줄 거지?
아, 돈 줄게, 돈 줄게. 오케이, 오케이, 들어가자.
와, 드디어 따라왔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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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어.
훔치기 성공!
성공!